저기요. 네, 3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레드.
아, 예, 어서 오세요.
말보로 레드.
예, 예.
빨간색. 미디움 말고 레드.
아, 예, 죄송합니다.
불타는 빨강.
죄송합니다. 아, 예.
얼마야?
저 4,500원입니다. 알바를 하면 늘 있는 일들이다. 사회생활은 알바보다도 더 차갑다고 힘들다고 하지만 나도 잘 모르겠다. 지금도 충분히 힘든데.
오빠, 늦어서 죄송해요.
아니야, 괜찮아. 나 저기 나 수업 있어가지고 나 먼저 가볼게.
아, 예. 안녕히 가세요.
수고해.
오빠!
나 공부 진짜 잘해.
아, 진짜?
응. 어, 오셨다.
죄송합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선배. 오늘 그 자필 보고서 제출인 거 아시죠?
아, 네, 가져왔어요.
고생하셨어요.
야, 교수님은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보고서를 자필로 쓰라 그러지.
그러게요. 고생하셨어요.
아, 금방 했는데요, 뭐.
그 아까 얘기한 거 있잖아요.
내 차례.
아, 저 근데 혹시 죄송하지만 펜 좀.
저 주머니에 마침 펜이 하나 있었어요.
아, 전 이거. 감사합니다.
줘, 내가 쓸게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조장들은 중간 보고서 제출하고 가시고. 네. 오늘까지 안 내면 감점이라는 거 말했죠. 수고하셨습니다.
선배, 보고서 제출이요.
네, 보고서. 아, 보고서. 어? 어?
무슨 일이세요?
예? 아이, 그게
혹시 안 가져오셨어요?
아니요, 제가 분명 해서 가지고 왔는데 그게
수업 전에 분명히 가지고 오셨다고 했잖아요.
예.
다시 찾아보시는 게.
아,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알바하는 데다가 놓고 온 것 같아가지고.
뭐라고요?
죄송해요. 제가 내일까지 교수님한테 어떻게 해서든 제출할 수 있게 준비.
아니, 그럼 저희 조 감점이에요.
아, 야, 깎여봤자 얼마나 깎이겠냐.
학점 신경도 안 쓰는 넌 상관없을지 몰라도 난 아니거든?
야, 나도 막 이제 3점대에 가까워졌거든?
참 많이도 올랐다.
제가 잘못했어요. 싸우지 마시고. 근데 죄송한데 제가 다음에 알바가 있어가지고 지금.
그럼 어떻게 하시게요?
형님, 일단 먼저 가보세요.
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송하경, 너무한 거 아니냐?
좀.
야, 냅둬. 쟤는 참 한결같아.
김성빈, 이 바보야. 아, 그걸 놓고 오면 어떡해. 아, 알바 늦겠다.
교수님. 교수님!
응. 무슨 일로?
아, 저희 조가 과제를 다 하긴 했는데요. 팀원 한 명이 실수로 보고서를 놓고 와서.
아, 그렇지 않아도 다른 조들도 너무 안 냈더라고. 이럴까 봐 한 주 먼저 내라고 했던 건데. 공지해서 다음 주까지 제출하라고 할게요. 대학생인데 감 좀 주고 그러기 좀 그렇잖아.
감사합니다.
네.
내가 말이 심했나? 아니야. 그래도 그걸 놓고 온 게 잘못이지. 아, 몰라. 밥이나 먹자.
이러시마세요! 아, 저기 이쪽으로. 아, 저기.
아, 여기서 알바하세요?
아, 예, 한 달 정도. 아, 주문은.
아, 저는 돈코츠 라면으로.
아, 돈코츠라면 잠시만 기다려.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금방. 돈코츠 라멘.
오빠 그거 자르시면 안 되는데.
아, 주문하신 돈코츠 라면 나왔습니다. 아, 이거는 서비스.
아, 감사합니다.
어?
선배, 오늘은 제가 말이 너무 심했죠? 죄송해요. 그럼 알바 힘내세요.
이라시마세! 어서 오세요.